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건축 이야기하고 그 경매 이야기를 할 건데, 에, 첫 번째로 뭐 강사 소개, 제 이름은 민경호입니다. 에, 그리고 부끄럽지만 뭐 학력, 약력 이런 거를 간단히 적어놨는데, 이런 거를 적어놓은 이유는 부동산 쪽 강의하는 분들이 하도 사기꾼들이 많다 보니까 어, 사기꾼 아니라고 어, 말씀드리기 위해서 어, 적어놨습니다. 저는 그 요 빨간 거 보이시죠? 이렇게. 그러니까 민법하고 계약법 경매 강의를 오랫동안 했고요. 그리고 올레드넷 <clears throat> 한국법학교육원을 운영하고 있고, 뭐 건설법인으로 뭐 한 두 개 하고 있는데 하나만 썼고, 어 그리고 건국대학교에서 그 소규모 건축, 토지, 농지, 산지 개발 과정을 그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나와 있는 자료는, 자료는 요거 올레두넷을 검색을 하시면, 또는 올레두넷 부동산 실무를 검색하시면 거기에 자료실이 있는데, 예, 자료실에 오늘 어, 수업한 자료들, 그 오늘 수업한 자료들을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다운받으시고요. 근데 이게 제가 오늘 새벽 다섯 시 반에 완성이 돼서 미처 프린트를 못했습니다. 좀 바쁘게 살거든요. 죄송합니다. 그 미준공 건물이라 하면 사용 승인을 득하지 못한 건물인데, 우리가 뭐 장기 미준공 건물 뭐 이렇게 공부 좀 해보신 분들은 장기 미준공 건물 이렇게 그런 용어를 들어보셨을 텐데, 이 미준공 건물의 발생 원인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몇 가지를 써봤습니다. 어, 첫 번째로 특히 소규모 건축에서 그 사용 승인을 득하지 못하는 그런 건물들이 많이 생기는데, 즉 집 짓다가 망하는 거죠. 왜 집 짓다 망하냐? 어, 대규모 건축은 뭐 신탁관리라든지 또 전문가에 의한 시공관리나 뭐 자금의 흐름을 관리합니다. 어, 시공자가 감히 어, 공사대금을 유용하지 못하도록 자금의 흐름을 관리하고, 그리고 뭐 계약 이행 보증이다, 뭐 선급금 이행 보증이다, 이런 각종의 그 보증제도를 활용한다. 근데 소규모 건축의 경우는 뭐 경험이 없는 건축주가 많죠. 어, 평생 한 번 건물을 접어놓는 거죠. 그리고 시공자는 아주 영세한 건축업자죠. 싸게 하려고. 그리고 어, 부실한 도급계약서. 어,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 가보면 음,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 그 민간건설 표준 도급계약서라고 있어요. 그래서 민간건설 표준 도급계약서를 검색하면 음, 권장하고 있는 도급계약서가 나오는데 보통 그 양식을 가지고 어, 도급계약서를 쓰죠. 어, 그러면 어, 도장을 찍는 순간 어, 가불이 바뀌어버리죠. 그래서 건축주한테 바람직한 도급계약서는 아닙니다. 그리고 뭐 소규모 건축에 대해서 어, 코치해주는 뭐 조언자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공사하다가 중간에 서버리는 미준공 건물의 발생 원인이 되는 거죠. 어, 대규모 건축, 소규모 건축 하고 있는데 뭐 제가 구별한 기준인데요. 일단 이번에 건설산업기본법상 시공자의 자격이 나오는데 대규모 건축의 경우는 종합건설 면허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뭐 주거용 건물이다, 뭐 이백 평 이상, 뭐 주거 이외 건물이다, 백오십 평 이상, 이런 공사를 할 때는 종합건설업체가 시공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 미만의 소규모 건축의 경우는 어, 그러한 종합건설업체가 시공할 수도 있겠지만 에, 동네 업자들한테 맡기죠. 보통 동네 업자들. 즉 공사비가 높은 이런 종합건설업체. 왜 종합건설업체는 공사비가 세냐? 어, 종합건설업체가 되기 위해서는 뭐 자본금, 기술자 요건을 갖추고 사무실을 갖추고 있어야 되고 어, 공제조합의 가입이라는 그 사 대 기준을 갖춰야 된다. 어, 그러려면 유지비가 많이 들죠. 그러니까 공사비가 좀 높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소규모 건축의 경우는 이러한 종합건설업체보다는 공사비가 저렴한, 그러나 재무상태는 열악한 그런 개인 건축업자와 도급계약을 체결하는 경우가 다반사다. 이런 개인 건설업체와 빌라 도급계약을 체결했다고요? 빌라, 다세대 신축공사. 그럼 이런 개인 건축업자는 그 종합건설업체를 면허를 대여해오죠. 면허 대여, 면대라고 표현하죠. 어, 그런 식으로 건축하는 경우가 구십 퍼센트가 넘을 겁니다. 면대 사업장이. 소규모 건축의 경우는.
근데 면대사업장에서, 면대사업장에서 그 인재사고가 생겼다. 아시바에서 누가 떨어져서 어, 머리 깨졌다. 사망사고가 생겼다. 그럼 누가 책임질까요? 어, 건축주에게 책임이 가는 판례가 있어요. 굉장히 위험한 거죠. 어, 그리고 어, 면허 대여를 해준 그 종합건설업체 있잖아요. 그 종합건설업체에 대한 채권자, 그 종합건설업체한테 돈 달라고 주장할 수 있는 채권자, 그 채권자가 현장 압류를 친다면, 야 건축주야, 그 종합건설업체한테 돈 주지 마. 공사대금 주지 마. 아, 내가 그 종합건설업체에 대한 채권자거든? 이렇게 채권 가압류가 들어온다면 그 가압류는 유효무효? 어, 유효하다는 거죠. 유효. 아, 이해 못하신 분들도 계시죠? 아, 괜찮아요. 모든 걸 이해하고 살 수는 없습니다. 어, 만족하고 어, 한 칠십 퍼센트만 이해해도 돼요. 그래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면대사업장은 굉장히 위험한 그런 문제를 안고 있는 사업장인데, 우리나라 빌라 건축업 그 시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면대사업장이다. 그리고 종합건설업체하고 계약할 거야. 아, 나는 빌라 신축공사니까 아, 종합건설업체하고 계약을 할 거야. 공사비가 좀 더 들더라도. 아, 그래서 지인들한테 소개를 받습니다. 지인들한테 소개를 받는데, 또는 설계사무소 박전무한테 소개를 받죠. 그 설계사무소 가보면 박전무, 김전무, 최상무 많잖아요. 어, 근데 다 영업자들이죠. 어, 여기도 박전무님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에, 보통 건축에 대한 전문 지식은 없고, 어, 오더를 따오면 소장하고 나누기 하는 거죠. 어, 이런 영업자들. 이런 영업자들로부터 시공사로 소개받습니다. 시공사를. 아, 이 시공사는 종합건설업체로서, 어, 돌아가신 선대부터 공사를 해온 아주 착실한 업체 사장님이라고 소개합니다. 그래서 설계사무소에 박전무한테 소개받은 그런 종합건설업체와 공사 도급계약을 체결하죠. 그러면 도급금액의 삼 퍼센트 오 퍼센트는 그 박전무한테 가는 거죠. 소개피, 소개피. 그러다 보니까, 어, 공사비가 올라갈 수밖에. 그리고 진짜 종합건설업체입니까?
어, 명함만 종합건설업체 많죠. 명함. 명함. 어, 명함에는 무슨 종합건설업체 회장, 대표도 아니고 회장이래요. 회장. 무슨 종합건설업체 회장하고 어, 명함을 줘요. 그것도 지 사무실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호텔 커피숍에서 만나죠. 아, 지는 사무실 없으니까 호텔 커피숍에서 만나요. 양복 깨끗이 입고 와요. 목소리도 기가 막혀. 어, 신뢰를 주는 목소리죠. 신뢰를 주는 목소리. 잘생겼어 또. 그 목소리 좋고 잘생긴 인간도 별로 안 좋아해요. 그 사기꾼들. 종합건설업체 운영을 안 합니다. 안 하는데 명함만 파가지고 다니는 사람.